갈수록 재미있어지는 스크린 골프. 당신의 라이벌은 누구십니까? 기기기기 기수
인기큐 까까꼬
교희?
더 라이벌!
더 라이벌!
야, 지금 그렇습니다.
갈수록 귀여워지고 재밌어지는 더라이벌 시즌 투가 어, 갈수록 인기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중요한 건 오늘 그 또 라이벌을 기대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요.
시즌 원에 나오셨던 분이 다시 한번 나오는 경우가 드물었거든요.
그쵸.
다시 보고 싶다는 요청사항이 되게 많았고요.
다시 보고 싶은 연예인 일 위에 뽑혔다고 작가님이 써줬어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짧은 시간에 실력이 일취월장한 연예인 일 위!
아까 연습 때 봤는데 볼 스피드가 오가 늘었어요.
와. 자, 여러분. 이 스크린 골프에서 오가 는다는 건 정말 엄청난 거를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쵸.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된 실력으로 돌아온 아, 개그계 신사, 욕신사, 욕신사, 개그계의 욕신사, 바로 개그맨 장동민!
네. 신사? 신사 정도는, 아, 욕신사. 네, 욕신사.
빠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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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바, 빠빠바, 빠빠바. 시청자에게 울어봐!
골프와의 전쟁!
전쟁!
전제! 아, 오, 이제
아,
예.
이등병으로 시작해서 계급이 올라갔어요.
어.
예, 골프와의 전쟁을 시작하고 나서 뭐 일취월장하고 있는 예, 장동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 시작 때 저희한테 원투 깨지고 나서 열심히 연습하고 지금 입병도 났어요.
네.
여기 봐봐. 오, 거리
아, 이게
아이, 아이,
늘리려고.
때문에.
예.
아이, 이런 거 가지고 뭘.
꽉 물고 치는 거죠, 이렇게.
<laughs> 원래 손바닥 같은데 이런 게 물집 잡히잖아요?
네.
야.
굳은 살? 여기에.
야, 진짜 어려운 거거든. 야, 와,
여러분, 선수처럼 여기 굳은 살
아,
와.
보이십니까?
아, 아유, 아유, 아유.
야, 와,
야, 오늘 정말 동민이 형이랑 편목 괜찮을 것 같은데?
대박이다.
아이, 뭘.
네. 그리고 동민이 형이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 해주면 일이 잘 풀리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들 댓글 한 번씩, 어? 잘 되라고 읽어주시면, 예.
아, 예, 아유, 권호식님, 호 아줌마님, 예, 두버디 한이글, 호 아줌마, 윤정수, 예, 박쉐리마, 대박나세요. 버디 잡으세요, 내일.
야, 동민이 형이 잘 되라면 진짜 잘 되거든요.
야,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자, 쪼메나님은 어, 닭발을 알고 계세요.
저 우리, 저 이빨이 너무 웃겨.
아, 요거 많이 볼 수 있나요? 어, 요거까지.
아, 야, 오늘 업그레이드
어,
아, 이건 제 거예요.
됐어.
어, 이거, 어, 이거, 어, 교, 교육 건데.
이건 제 거예요. 이건 제 거. 총 쏘는 거 제 거.
총 쏘는 거.
아, 그래요?
어디하고, 예.
그럼 난 이렇게 할게요.
예.
아, 세, 어, 따발총으로 쏘겠다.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아, 큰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일단 팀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아, 승리를 해서 제가 이 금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아우.
이게 멀리건 효과도 있거든요. 저한테는 멀리건이 일단 하나 있습니다.
어, 어.
오늘은 더 그때보다 잘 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때 누구랑 편을 먹었었죠?
어, 홍인규 씨랑 먹었죠?
아, 그래서 어떻게 됐죠?
졌죠?
오.
아, 최악이네요. 네.
일단 앞으로 나오셔서 오늘 장동민 씨가 과연 누구랑 팀이 되고 싶은지 한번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민이 형, 우리
제가, 제가 고르는 거예요?
네.
좋은 추억이 있잖아. 우리 한
지금 요즘에 스코어가 전적이 어떻게 되나요?
사 승 영 패예요.
네.
사 승 영 패?
네, 형 멀리건도 갖고 있고.
사 승 영 패는 뭐?
하지만 형이 연습 많이 했기 때문에 동생 살리려고 왔을 수도 있잖아.
오, 역시. 어, 우리
야,
야, 야,
동민이 형이.
저희는요 지고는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거든요.
네, 우리 하나예요. 그쵸. 오, 좋아요.
그렇죠.
예? 저번에 졌지?
네.
이것만으로도 이미 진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왜냐면 프로끼리 붙으면 백티로 가기 때문에
이대로 보면.
네.
아니야 아니야.
예, 저희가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아니요, 형, 안 돼. 박교희 프로님이시라고.
아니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그냥 그냥 다이다이 깝시다.
어, 오케이.
오!
에?
다이다이 가자, 가자.
자, 그러면 그냥 공정하게
어.
공정하게?
화이트 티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하나 옵션, 하나 옵션.
하나 옵션, 하나 옵션.
다른 다른 연습은 많이 하는데
예.
네.
퍼팅 연습을 게임을 해야지 그게 이렇게 하잖아. 난 퍼팅을 해본 적이 없어.
아. 어.
어, 그럼 칸
에? 그래서
퍼팅만
옮기는 거?
나 나는 요걸 좀 돌리고
돌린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오케이.
그러니까,
하는 걸로 해.
오케이, 오케이.
결, 그러니까 결국 이거 돌릴
인정하겠습니다.
어.
거야를 이렇게 밑밥을 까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네.
앞, 앞.
엎드려, 엎드려.
돌린다고 엎드려.
아, 이게 왜 그렇죠?
자, 그러면 장동민 씨는 그린에서 이제 조작할 수 있도록
네.
어.
그 칸을 옮길.
아니 조작이라고 하지 말고.
네.
<laughs>
어?
수작, 수작.
자, 자, 아, 그러면 칸을 옮길 수 있도록, 왜냐면 경험이 좀 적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그 칸을 옮길 수 있도록 저희가 인정을 하고
네.
네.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홀로 갑니다.
자, 여러분, 믿어주세요!
자, 일 번 홀입니다.
네, 우리, 어, 교희 프로님 팩폭을 했다고, 아, 정확히 아셨다고, 네.
정확하죠. 결국 그만하려고 지금 밑밥 앞, 앞에 이 사설이 너무
그쵸. 밑밥을 깐 거죠.
엎드려,
길었어요.
<laughs>
엎드려.
앉아, 앉아.
홍인규 엎드려.
자, 우리 박교희 프로가 좀 멋진 티샷으로 길을 좀 죽여주세요.
자, 우리 박교희 프로님, 어, 장타 프로님, 자, 비거리, 볼스피드 육십일, 이에 빛나는 장타 프로, 박프로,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아, good shot. 야, 컨디션 좋다.
아, 컨디션 좋다!
오, good shot, good
좋아.
와우!
shot. 인정할 거 인정합니다.
어, 역시, 볼스피드 육십일 점 팔! 이백오십이에 빛나는 나이스 티샷.
컨디션 좋다.
네.
좋아.
하지만 우리 육십사에 빛나는 장동민 갑니다.
나 치는 거야? 나 쳐야?
네. 우리 형님, 제가 뽑아드려야죠. 길을 비켜, 길을 비켜.
근데 저희 저희 막창 저기까지 얼마야? 막창까지가?
막창까지가 제가 봤을 때 이백삼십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냥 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바람이 또 왼쪽으로 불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장동민 티샷!
와,
오,
자,
좋아졌다.
샷!
비거리 과연 맞추신 분 계실지?
샷, 샷!
야, 좋아졌어, 좋아졌어.
오!
숙취 해소제를 드릴게요.
좋아졌어.
오!
육십,
자, 이백오십, 이백오십. 사십칠.
이백사십칠, 이백사십칠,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칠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거는 제가 솔직히 진짜 저 막창이 겁나서 살살 쳤어요.
있었는데요. 아, 살살, 어, 근데 좀 발레치신 것 같아요.
맞아, 달래친 것 같더라고. 달래친 것 같아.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홍인규 씨, 제가 선물 드릴 테니까 준비하시고.
이, 이백, 이백, 네.
<laughs> 예. 자, 아니, 죄송한데, 아니, 자, 아, 이게 아무래도 좀 보고 하신 분들이 좀 있어서, 예,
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지금 이렇게?
네네네네.
여섯 시 십삼 분에 보고 나서 이백사십삼, 사십팔 이러면 자, 홍인규. 어, 이제 거리 좀 맞춘다.
야, 야, 뭐해?
아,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퍼터.
뭐해?
골프에! 죄송합니다. 아, 이게 조금 에, 내리막 라이에 걸려가지고.
야, 무조건 어프로치는, 어프로치는 삼 미터 안에 붙여.
자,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네. 엎드려 뻗치겠습니다.
내가 시, 시키는 대로만 해.
못 붙이면. 어, 어, 살짝 걷었죠?
어, 잘 쳤.
우와!
이거 붙었지?
와!
뭐해?
저렇게 삼 미터에 붙여야 되는데, 아.
역시.
역시 변기수!
역시.
야, 야, 조용해, 조용해.
너무 혼란스러워요. 네. 파파파파. 그냥 쳐요. 닭발 개수작.
아, 빠름은 이 점 팔
닭발 개수작.
야, 빠름이라며!
정도 된대.
아니요, 그 중간 사이에요. 제가, 제가 이 사람이 그랬어요.
빠름이라며!
이 사람이 그랬어요.
빠름이라며!
엎드려, 엎드려.
너 새끼야, 형도 없냐? 야, 어, 나 깜짝 놀랐네.
저의 오늘의 작전은 빠르게 빠르게 잘 쳐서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강경필님께서 너무 좋아하세요. 고막 테러. 퍼터가 가장 쉬웠어요.
어, 어. 야, 이러면 몰라요.
아, 이러면 몰라요. 네.
그렇지, 그렇지. 몰라요, 몰라요.
어, 이러면 어렵죠.
야, 몰라요, 몰라요.
아니 근데 저의 오늘의 작전은 빠르게 빠르게 잘 쳐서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여기 앞에만 쓰면 이렇게 제가 작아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나이스!
오. 근데 근데 퍼터 좀 좋아졌어요.
연습을 했거든요. 연습, 어, 연습을 했어요.
그래.
어, nice par.
했는데
Nice par.
Nice 파!
역시 연습만이 살 길이다.
Nice 파!
와.
Nice 파!
아, 어우, 좋아요. 아, 오늘 에너지 좋다. 자, 아니, 여러분, 어,
어, 정신없어.
약간 말릴 것 같아.
링거를 잘못 맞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도대체 병원에서 뭘 놓은 거지?
포도당, 포도당, 과다, 과다 복용.
나이스! 과다복용, 네.
첫 홀은 무난하게 파파.
네. 자, 에너지 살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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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솔직히, 놔줘! <laughs> 어, 잘한다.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자, 첫 홀 타이로, 네, 프로님과 타이면 우린 잘한 거예요. 장동민 씨, 네. 자, 어, 이백육십이라고 댕이님이 올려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알아서 막 올려주세요.
오, good shot. 와, 나이스.
네.
아, 네.
간혹가다 맞추면 선물 드리니까요. 네.
아까 연습을 좀 하시더라고요.
네.
아, 인규가 요즘에 조금 하락세여서. 어, 좋다.
좋아, 좋아,
아, 연습한 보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연습을 해서 이제는 좀 승리를 챙겨야 돼서 안정적이게 친구들.
좋아, 좋아. 그래, 안정적으로 치는 게 좋아.
네, 안정, 안정적으로.
육십이 점이면 좀 심했.
아니요, 아니, 왜냐면, 어, 달래 쳐야 돼서,
달래 친 거죠, 거리상.
됐어, 됐어, 됐어.
네.
야, 백십 미터에 저거 밑에 구구면은 백십 미터 치는 거야?
육십이 점 좀 심했.
거 같고요.
백십인데 백십이 이상 절대 크면 안 돼.
네, 크면 안 돼요. 백오를 치는 게 나아요, 차라리.
발사! 발사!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나이스! 나이스 발사! 발사가! 나이스 오르막! 킥! 킥! 나이스!
야, 동민이가 달라졌어요.
내가 오르막 라인을 올, 당겨주려고 일부러 엄청 잘 살살 쳤어.
칠 미터를 남겼. 최고.
야, 도, 달라졌네, 동민이가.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집에,
확인!
네.
집에 스크린을 놓으시더니 굉장히 실력이 많이 느셨어요.
그러니까요.
야,
골프존을 너무 사랑해서 원주까지 또 이렇게 또 이사
오.
예, 골프존 사랑합니다.
가시고. 네.
정말 이 전 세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사랑합니다.
자, 박교희 꽂아.
자, 집에 스크린 있는 사람보다는 못 치죠.
음.
네. 저는 한 팔 미터 예상합니다.
전 사십 미터 예상합니다.
아, 남은 거리.
아, 그래도 프로잖아요.
어, 썩소 나왔다, 썩소.
야, 프로 흔들린다. 박교희, 박프로 흔들리면 안 돼요. 박교희.
아니, 좀 말방구 같은 말방구를 해야지 굉장히 좀.
예, 오늘 포도당 과다 복용으로.
오르막을 남겨라. 박교희 오르막을 남길 것인가? 눌러쳤습니다.
어우, 열받았네.
올라갔죠?
열받았어. 야, 열받았어.
올라갔죠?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요. 열받게 하는 거.
열받았어. 열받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받게 하는 거 좋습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뭐라 그랬어? 그치?
네.
사십 회단 아니에요?
볼 스피드 사십 나왔잖아. 내가 사십 예상한다고 했는데 볼 스피드 사십 나왔잖아, 정확하게.
아니, 저거는 사십보다 안 좋아요. 내리막이 지금, 어.
볼 스피드 사십이라고 한 거야, 나는 사십이.
네, 오늘 정신없는 방송이니까 여러분 잘 알아서 세게 들으시고요.
야, 이거 어렵다. 괜찮아. 저, 아, 진짜 붙이기만 해도 잘한 거다, 이거.
자, 장동민 차돌샷, 차, 차태로 돌멩이샷이라고. 네.
아, 잘 쳤어요.
깎아쳤다, 깎아쳤어.
아, 이건 안 들어갔어.
완전 잘 쳤어요.
이건 안 들어갔어.
아니야, 들어갔어요.
우와!
안 들어가.
완전 들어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차태로 돌멩이샷이라고. 네.
아, 잘 쳤어요.
깎아쳤다, 깎아쳤어.
아, 이건 안 들어갔어.
완전 잘 쳤어요.
이건 안 들어갔어.
아니야, 들어갔어요.
우와!
안 들어가.
완전 들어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아, 잘 쳤어요.
깎아쳤다, 깎아쳤어.
아, 이건 안 들어갔어.
완전 잘 쳤어요.
이건 안 들어갔어.
아니야, 들어갔어요.
우와!
안 들어가.
완전 들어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거의 핥았어요. 와!
아,
자, 어.
왜 나 안 잡어? 리액션 했는데 왜 안 잡어? 나 지금 아까 이, 이, 이 황금 같은 리액션.
다시, 어, 어, 그만 들었다.
아니, 안 해, 안 해.
아, 네. 죄송한데 저기 어, 제작진분 중에 한 분 가서 동물 마취 하나만 사오세요.
넣자.
자, 홍인규 연습 많이 했죠? 앞서 나갈 것인가? 앞서 나갈 것인가? 어, 좋아요.
아이.
아, 그래도
아,
아, 나쁘지 않아요. 저 퍼터를 너무 못해요. 괜찮아요.
엎드려.
어, 엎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자, 뭐 그, 그에겐 같은 팀도 같은 편도 남의 편도 없다.
저 골프와의 전쟁! 네, 네.
자, 이번에는 게스트 어, 티샷입니다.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갑시다.
네, 형님.
이긴 팀한테 뭐 타이틀이 있어야죠.
어, 만약 이긴 팀한테 진 팀이 항공 커버 선물하기로 합시다.
오케이.
아,
진짜 진짜 사비로?
오케이로.
오케이.
개인적으로 항공 커버를 선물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면.
두 분 중에 누가 더 니어가 될지. 자, 장동민과 박교희.
십오 보고 칠게요.
어?
백십오. 네.
좋아요.
어, 크죠, 크죠, 크다. 눌러쳤어요. 눌러치면 크죠. 오늘 계속 눌러치면서 큽니다.
아니, 저 근데
아, 어쩔 수 없네요.
No near, no near.
두 번 쳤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어 뭐랄까 너무 잘 맞았어요.
너무 잘 맞았어요.
잘 맞고 그리고 너무 좋은 볼, 타이거 우즈 볼, 좋아요 볼로 치면 더 묵직하게
아니, 제
아니 뭐
날아갑니다.
아니요.
Tiger Woods Ball. 좋아요.
브이 삼백.
좋아요. Bridgestone.
자, 니어 가자. 장동민 보여줘. 오, 약간 더덕샷 났는데 그래도 좋아요.
도덕인데
더덕인데 좋아요. 장동민 해내나요, 우리 팀?
이걸 가나요?
아, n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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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ar.
on이다, on이다. on이야, on이야.
Nice near.
On.
십이 미터. 아, 구 미터.
와, on이야.
자, 구 미터 맞추신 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미터를 찾아라.
아, 잘못 쳤어.
아이고, 좀 세다. 아이고.
아, 최성웅님 팔 점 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제주세요.
와, 정말 좋으시겠어요.
두 클럽 반? 와, 대박이다.
왜 이렇게 여기 그린이 어려워?
아무래도 그 이게 옛날 골프장들이 딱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린이
그죠? 태, 뒤로 가면 오르막이고 밑에는 내리막이고 그 옆에 떨어지면 음, 어렵죠.
옆라인이기 때문에.
커도 어렵고.
와,
두 클럽 반, 두 클럽 반, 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클럽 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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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안 들어간다. 야, 야.
두 클럽 반, 두 클럽 반, 두 클럽 반, 돌아, 돌아, 돌아,
와.
안 들어간다. 야, 야, 크다.
서, 서, 서.
세, 세, 세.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세다.
오, 나이스 파.
어.
나쁘지 않아요. 자, one up, one up, one up.
좋아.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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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좋아.
다음 홀이 찬스.
좋아.
자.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 본인들 경험하시는 분들의.
자, 오르막 쳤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쳤어요. 쳤어요.
나이스 버디!
나이스 파! 와, 타이로!
총, 총!
와, 총, 총, 세레모니!
아, 내가 진짜
댄스 파티.
어, 댄스 파티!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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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빰빠바밤 빠바밤 빰바라바바바바
이거 치면 안
어우, 나이가 좀 있어.
빰빠라바바바.
요걸 치시네, 요걸 치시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네.
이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
내가 진짜 이거 빼면
자, 비기면서 다음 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치셔야 돼.
자, 오 번 홀 찬스홀입니다. 자, 찬스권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 이기시면. 티샷은 엠씨들이 하고요.
네.
세컨 샷은 이제 또 우리 장동민 씨와 우리 박교희 프로가 하는데요.
아니요. 동민이 형, 형 비거리 한번 찍어준대요.
아, 그래요?
어, 동민이 형 나갑니다.
아, 좋습니다.
네, 변기수와 장동민 비거리 대결. 자, 한번 남은 거리예요. 남은 거리. 자, 남은 거리 한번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이길지.
쳤어요.
자, 이번에는 선크림을 받을 사람.
어, good shot.
자, 선크림을 받을 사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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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변기수가 이긴다.
육십육.
어, 이백이십구의 변기수.
이백이십구. 근데 여기 홀이
자, 오.
오르막이에요.
오르막이 있어요.
아, 잘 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육십육.
오, 장동민이 이긴다. 골 좋다니 감사하고요.
네.
장동민이 이긴다.
골 좋단 팀이 장, 장동민이 이긴다.
네.
골 좋단 팀이.
골 좋다.
아, 약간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laughs> 골 좋다. 네.
야, 지금 본인도 당하니까 어이없어.
자, 화이팅! 장동민 보여줘.
샷 좋다!
와, 대충.
샷 좋다!
일단 잘 맞았는데
오, 잘 맞긴 했어요.
뜬볼이, 뜬볼 아닌가요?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잘 치긴 했는데,
뜬볼 너무 떴어요. 너무 떴어.
아, 네.
아, 거의 비슷하게
아이,
아,
나갔는데.
탄도가.
아깝습니다. 자, 변기수 승리로 이백이십구 미터.
네.
자, 맞추신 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홍인규 잘 쳤다.
올라가지 마.
좋아, 부드러워.
아, 너무 올라가면 안 돼.
좋아.
올라가지 마, 마.
역시. 야, 왜 그림 왜 안 나와?
올라가지 마, 마. 올라가지 마, 마.
자, 그림 왜 안 나와?
오, 오르막. 안 돼, 안 돼. 옆라인 안 돼. 아, 다행이에요. 그래도 옆라인.
네. 자, 아이언맨님이 이백삼십삼 미터 적어주셔서 아이언맨님에게 어, 아이언 드렸으면 좋겠으나
바람을 위험해. 네. 과연 그녀는 오르막을 남길지 내리막을 남길지. 교희샷! 교희샷!
잘 쳤다.
교희샷! 완전 짧죠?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완전 짧죠?
아, 좋아. 이게 나, 이게 나. 큰 거보다 이게 나아요.
너무 짧죠? 우리가 더 잘 붙였다.
아, 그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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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보세요. 이제 라인은 저희가 훨씬 좋아요. 저는 라이가 좋은 쪽으로 가져다 볼게요.
음, 알았어.
알겠어.
음, 알았어요.
아, 호흡 좋아지네, 둘이.
네, 네. <laughs> 화음, 네.
화음, 화음 들었죠, 화음?
어, 둘, 셋.
화성, 화성.
알겠어.
알겠어. 나. 짧죠, 짧죠?
올라마가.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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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짧죠, 짧죠?
아우, 턱걸이. 아우, 턱걸이, 턱걸이.
아! 하지만 넣죠.
아이, 근근히 먹고 사네. 나야.
예, 형이 해드리려고요. 형님, 형님 이러고 뽑지 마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
자, 거리는 칠 미터.
네. 오, 좋아요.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장동민! 장동민! 오, 좋아요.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장동민! 장동민! 오, 좋아요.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장동민! 장동민! 나이스! 박발! 박발!
미쳤어. 미쳤어. 아우, 그, 그렇게 시끄럽네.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자, 장동민 씨가 이김으로써 찬스홀에서 찬스권을 하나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네.
자.
네. 꽝! 욕할 뻔했어요. 꽝!
어? 거리가 나쁘진 않은데.
거리 나쁘지 않은데요?
오!
그러니까 우드가
옆에서만 봤는데 약간 그립을 이렇게 쥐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 번만 그렇게 잡았어요. 이, 아니, 아니, 진짜로.
아니야, 다 이렇게 잡지 마.
아니 근데
맞아. 모든 그립을 약간 오픈 그립으로 잡아요. 예.
원래 처음에 배울 때는 그립을 이렇게, 이렇게 잡았었거든요.
거꾸로. 고집이, 예, 똥고집이라 예, 나오세요.
똥꼬집이야.
들어오세요.
두 분이 밀당하는 건 아니죠. 죄송한데. <laughs> 저, 화가 났어요.
화가 났다!
와. 어, 어, 동민이 뭘, 멀리 나갔어.
오, 동민이가 이겼어요.
어, 뭐라고 좀 해줘요.
아이씨, 뭘, 뭐라고 해. 전 잘, 전 잘 안 맞았는데요.
어, 어, 참. 아, 이 형
어, 좋아요,
야, 또 올렸어.
진짜 잘 친다.
좋아요, 좋아, 좋아. 어,
와, 벙커!
아유, 야, 야.
아!
와.
오, 아, 벙커다.
어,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장동민 씨가 또 어프로치 잘하더라고, 보니까.
오, 짧네요, 역시. 와, 장동민 씨 어프로치 잘하니까 한번 믿어주세요.
그렇죠. 장동민의 어프로치 쇼 함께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또, 아, 죄송합니다. 네, 사과. 디봇. 네.
아, 저거.
네.
장프로치
장프로치.
장프로치, 장프로치.
좋아. 또, 아, 나쁘진
아, 좀 짧아요.
아, 나쁘진 않아요?
않아요.
네.
네.
자, 한 채가 짧았어요.
아, 좋아요.
클럽 하나가. 우리 형님이 남겨준 멋진 거리 사 미터.
그렇지.
와우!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한 콜 봤어야 되는데 좀 더 봤네요.
어, 근데 진짜 좋아졌다. 아니, 퍼터가 진짜 좋아졌다.
오. 나이가 없어요, 근데. 많이 봤죠?
나이스!
야, 믿고 보는 변기수.
자, 일단 다시 타이를 기록하면 타이. 다음 홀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이번에는 칠 번 홀이고요.
네.
엠씨 티샷으로 가는데, 와! 와, 클럽을 멀리 던졌습니다. 나이스. 육십칠에 빛나는 멋진 비거리.
네, 아.
와!
야,
아, 또 저도.
야, 야, 살살 쳐. 살살 치랬지.
아, 기수 형이 너무 잘 쳐가지고 쪼루가 났어요.
살살 치랬지, 내가.
아, 살살 칠걸.
내가 살살 치랬지.
엎드리고 있겠습니다. 형님 티샷 할 동안.
아니에요, 일어나요. 사람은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는 거야.
네. 여, 역시 배려해야 할 거.
야, 아.
장배려.
일단 이런 걸 다 타산지석 삼으셔가지고.
오, 타산지석 뭐라고요?
어우. 타산지석 그 돌로 던진 거 아니에요, 차에다가.
어, 아, 타산지석.
그 돌이 타산지석이라는 돌인데 그 원주에 있는 그 아주 유명한 돌이거든요.
어. 예, 어. 아.
아이, 연습했다고!
아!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연습했다고?
엎드려.
얘가 얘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너도 엎드려.
자,
와!
자,
자, 야, 이번에 올려.
샤. 네, 올려보겠습니다. 올리면 예뻐해 주실 거예요?
어, 알았어.
아!
아,
아!
어, 이게 깠네요. 차에 우드를 부드럽게 쳤으면 어땠을까요?
근데 방금은 좀 진짜 이거 너무.
어, 캐스팅이 너무 심했죠.
아, 이거 캐스팅을
자, 이거 붙으면 파예요, 형. 인규의 실수를 형이 마무리한다.
잘 쳤다, 잘 쳤어. 야, 잘 쳤어.
인규의 실수를 형이
왜 머선일이고
야, 커, 커.
마무리한다.
머선일이고
와,
거리 많이 나.
머선일이고 벙커 벙커
머선 일이고, 머선 일이고,
대박.
벙커.
와.
야, 오십오!
와.
닭발! 큐!
근데
아, 이거 가지고 창피한데 뭐 올라지, 올라가질 않았는데.
하려다, 하려다.
어, 창피한 닭발. 네. 희망 있어요.
어, 야, 뭐야.
올라갔으면 희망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야, 너무 잘 쳤는데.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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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퍼팅, 내리막, 내리막.
부드러울수록.
뭐 파시나요 지금?
자, 내리막, 내리막. 너, 너도 가고 나도 가고 내리막, 내리막. 자, 더블, 더블에 내리막, 내리막.
저도 그렇고요.
눈을 떴다, 감았다. 해저드에 물고기가 왔어요.
아, 이거.
아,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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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오, 나쁘지 않아. 와, 괜찮아.
안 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멈춰, 멈춰. 어, 괜찮아요.
오, 잘 쳤어.
가.
잘한 거예요. 이거 진짜 잘한 거예요. 네.
눈을 떴다, 감았다.
감았다.
내리막이 왔어요.
<laughs>
눈을 떴다, 감았다.
감았다.
싱싱한 고등어가 왔어요. 야.
꽂혔어. 좋아. 배 아파, 배 아파.
아니, 이건 웃기다, 진짜로.
아, 근데 여성분들이 동민이 형만 만나면 아, 저렇게 배를 잡고 웃어요.
아, 나 배 좀, 배가 너무 아픈데 어떡하죠? 아.
은근.
어, 세죠? 세죠? 타죠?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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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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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어, 잘 쳤다.
가라, 가, 가, 가라, 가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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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역전에 성공합니다.
나이스 파!
아.
자, 역전, 역전.
자, 역전하면서 다음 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십 미터 눈을 떴다 감았다 싱싱한 내리막이 왔어요.
떴다, 감았다. 왔어요.
자, 자 먼저 박교희 프로가 치고요. 그 다음에 동민 씨.
눈을 떴다.
야, 야, 백스.
내장이 꼬였다.
풀렸다.
풀렸다.
어, 다리 풀렸다.
독소탕이 왔어요.
다리 풀렸다. 네. 와, 잘 들어갔다.
야, 너무 잘 쳤다.
아,
아, 너무 잘 들어갔죠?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말려요.
너무 잘 쳤어. 나이스.
동민이 형한테 잘 보이려고 너무 잘 쳤어요.
어, 잘 쳤어. 칠 점 팔오. 야, 칠 번 아이언 친 거예요?
자, 네. 와, 칠 번, 형, 형도, 형 팔 번, 형 칠 번 쳐.
어머, 칠 번 아이언이 오십일 볼 스피드야.
칠 번 쳐. 칠 번 좋아, 칠 번.
아, 너무 잘 쳤어. 장동민 씨 개그는 집에서 자기 전에 또 생각나요.
와, 어, 잘
오!
좋아진 게
들어갔어요. 아, 근데 바람 타고 우측으로 밀리면서 칠 점 팔 미터가
동민 씨 탑이 너무 좋아졌다.
아.
완성이 됐습니다.
야, 아니 근데 동민이 탑이 너무 좋아졌다 진짜로. 아, 여기가 이렇게 이 오른쪽 겨드랑이가 뜨는 게 쉽지 않은데 사실은 아마추어들이.
네.
나, 나도 그게 고민인데.
이제.
나 원래 육 번 아이언 치려고 그랬는데 칠 번 치려고 그래서 그래.
근데 아니 장동민 씨 샷이 너무 좋아 이거.
원래, 원래 다른 사람 말 잘 안 들으면서 왜 이번엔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 핑계 삼는 거죠.
그니까.
아니, 교희 씨가 그래서.
아.
왜 내 눈앞에 눈을 떴다 감았다. 저는 진짜 동민 씨 너무 달라진 게 뭐냐면 칠 번 아이언으로 볼 스피드 오십일에 탄도를 이십사 도 띄운다는 게 너무 좋은 샷 같은 거예요.
어, nice approach!
칠 번 아이언으로.
Nice approach!
좋아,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어어어어 어!
Nice!
아, 집어넣으라니까.
아우, 죄송합니다, 형님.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핥았어요.
알았어요.
어,
봐줄게.
강경호님께서 레슨 받아야 할 듯 교희쌤한테 부탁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네.
한 컵이요.
저희 또 개그맨 분들이 또 하지 말라는 거에서 개그맨이 된 사람들이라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엄마가 얘기한 대로 공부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 나이스! 들어갑니다.
들어가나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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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데
아, 띵똥빵 또르동 꼬뚜릉 빙뽕.
띵똥빵 똥똥 띵띵띵 빵빵 똥똥 띵띵 빵빵 똥똥
네, 자, 우리
어, 옥동자가 온 줄 알았어요?
어우, 어, 정말 장동자.
똥다라다라 똥다라다.
어,
삥똥 똥빵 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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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바로 똑바로 이거는 옮길 필요가 없죠.
네, 바로 네.
야.
근데 왜?
캐디님 말 들어야 돼요. 골프는 캐디님 말.
자, 눈에 보이는 것이 진실이 아닐 수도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게 그대로일 수도 있어요.
네.
네.
뭔 소리야? 자, 뭔가 묵직한 퍼터로 바꿨고요. 집중력 좋고요.
나이스!
오!
오늘 형이 다 하네요.
닭발!
아, 닭발.
아, 오랜만에 나오네요.
어. 자, 닭발 세레모니와 함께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저봐, 가식적인 미소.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